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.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오늘은 칠월 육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칠 분입니다. 자, 좀 전에 여덟 시에 여기에 완전히 한 오 분 동안 폭우가 내렸어요. 물 완전 고여있고 지금 다 젖어 있어요. 난리도 아니었었어요. 진짜 오 분 동안 막 진짜 쏟아 부을 정도로 바가지로 붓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큰일 났다 했는데 지금 딱 비 그치고 때마침 콜 떠서 바로 잡았습니다. 나이스 하죠? 자, 오늘은 신나게 한번 달려봐야죠. 오늘도. 자, 첫 번째 콜은 호매실동으로 갑니다. 호매실동 단가가 조금 쌌는데 다행히 안 잡고 있었어요. 이만 오천 원인가 올라와 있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있었는데 카카오로 갑자기 빡 떠서 뜬 거예요. 그래서 아, 요런 거는 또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. 그래서 바로 잡았습니다. 자, 호매실동으로 가서 신나게 달려볼 텐데 그 비가 중간에 계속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황 봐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사나이님도 오늘 비 오는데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요. 저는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사나이님들 첫 번째 콜 호매실동으로 갑니다. 자, 함께 가시죠. Let's go. 유후. 신호가 안 바뀜. <laughs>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. 어, 지금 여기서 주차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산 가는 콜이 딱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잡았는데 법인 콜이어가지고 뺄라고 전화했는데 이게, 이게 대신 불러준 콜이어가지고 상관없다고 그냥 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솔직히 아산 가는 거 금액을 조금 싼 거 잡은 거 같아가지고 싸게 잡은 거 같아서 빼려고 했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아, 가, 어쩔 수 없이 가게 됐습니다. 자, 뭐 아산 가서 좋은 콜 하나 잡고 오도록 해볼게요. 자, 충남 아산으로 갑니다. 자, 함께 가시죠. Let's go. 유후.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십오 분이고요. 여기 아산 용화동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와, 망했어요. <laughs> 용화동이라는 데는 처음 와본 것 같긴 한데 아, 망했어요. 큰일 났네. 콜이 동네 콜밖에 안 뜨네요. 좀 전에 여기 근처 오는 길에 탕정면 쪽에서 세종 가는 게 오만 육천 포인트 떠 있었거든요. 그걸 얼마나 잡고 싶던지. 자, 지금 동네 콜밖에 안 뜨는데 방법은 여기서 천안으로 넘어가는 이, 삼만 원짜리 포인트 콜을 타고 넘어갈지 아니면은 탕정까지 가서 거기서 콜을 잡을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어차피 제가 반경 육 킬로미터 뒀는데도 육 킬로미터면 탕정까지 보이거든요.
근데 콜이 안 떠요. 아, 그렇다면 방법은 배방읍에서 대전 가는 것 떴네. 칠만 이천 포인트. 아, 빠졌다. 그치, 이런 건 뭐 바로 빠지지. 여기서 배방읍까지 칠 점 육 킬로미터 찍혔어요. 못 간단 얘기지. 아, 미쳤다. 미쳤다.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아, 나 미쳤어. 저 지금 콜을 잡았는데 삽교 가는 콜 잡았어요. 미쳤다. 그냥 가서 왜 잡았냐면 육만 이천 포인트인데 손님하고 걸린 삼 점 일 킬로미터예요. <laughs> 그냥 <laughs> 잡아버렸어요. 아, 미쳤다. 일단은 <laughs> 어, 삽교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사나이님들 삽교로 가보도록 할게요. 함께 가시죠. Let's go. 유후. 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지금은 여기 삽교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가 삽교읍 내포인데요. 여기가 지금 오기는 왔는데, 어? 어, 누나! <laughs> 나 이날 여기였다니까. 그래야 될 것 같아. 나 콜이 아예 없어.
들어와. 나 안 그래도 너한테 전화하려고 그랬어.
아, 진짜? 알았어. <laughs> 아, 여기 삽교 내포읍에 왔는데 여기가 도착지가 저희 누나네 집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여기서 못 살아가면은 누나네 집에서 그냥 자야겠다라는 생각에 지금 나가는, 나 일단 나가서 콜을 잡아봐야 되니까 했는데 때마침 누나가 들어오네요. <laughs> 대박 사건. 제가 지금 어딨냐면은 여기 충청남 도청 쪽에 있어요. 삽교. 그래서 서산 뭐 이쪽 당진, 예산 이쪽인데 여기 와, 이거는 오늘 못 가? <laughs> 그냥 이거 여기서 자야겠다. 소주 한 잔 마시고 자야겠다. 동네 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구천육백 원짜리 하나 떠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저는 망했고요. <laughs> 새 콜 타고 그냥 망해버렸고 그냥 여기서 소주 한 잔 마시고 <laughs> 자겠습니다.